2024년 6월 2일 교회 소식입니다. 6월은 기도의 달입니다. 상반기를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반기를 은혜로 이끌어주실 하나님께 더욱 기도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마더와이즈 시니어반 개강이 5일 수요일에 오전 10시 세미나실 1에서 있습니다. 이번 주 7일 금요예배는 마다가스카르 조용문 선교사님께서 선교 보고 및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하반기 헌금 특송자 신청을 받습니다. 로비 게시판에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케냐와 네팔의 용인교회 2호, 3호 교회가 건축 중에 있으니 하나님 인도하심 아래 순적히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팔 선교 및 용인교회 제3호 교회 헌당 예배 참석자 모집. 자세한 사항은 김영단 총여신도 회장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जय मसीह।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가득한 승리의 주일이 되시길 소망합니다.